안녕하세요. 자유로운 몽키입니다. 오늘은 평촌 토이저러스에서 열린 터닝 메카드 갓 대회에 참석했습니다. 저희는 대회에 처음 참가를 해서 정, 시간을 정확히 몰랐기 때문에 일찍 도착했습니다. 대회는 열두 시부터 사진 접수를 확인하고 한 시에 대회를 시작합니다. 저희는 열두 시 정도에 도착해서 대회 시작 전에 아빠와 함께 슈팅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여기 뒤에 있는 상품들을
그리고 한 시가 되자 사회자분들에게 많은 선물을 가지고 대회가 시작했습니다. 저희도 열심히 호응을 해서 터닝 메카드 장난감을 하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오프닝이 끝난 후 예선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대결은 사 대 사 메카드 장난감을 가지고 그리고 상대방 장난감을 체크한 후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됩니다. 저는 예선전에서 한 번 지고 한 번 이겨서 본선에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공격하는 상대방이 먼저 하면서 제 로봇 하나가 먼저 또 탈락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공격할 때 상대방 로봇이 쓰러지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당했습니다. 결국 첫 게임에서는 패했습니다. 그리고 예선 두 번째 게임에서는 상대방이 첫 게임에서 팝업을 실패했습니다. 저도 팝업에 실패할까봐 조심스럽게 시도했고 팝업에 성공했습니다. 이후로 각각 한 번씩 공격 실수를 했지만 더 이상 공격 실수 없이 이길 수 있었습니다. 일 승 일 패로 본선에 진출할 수 있었고 저는 삼십이 강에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참가권 들고 있어요. 참가권. 네, 참가권 들고 있어요. 참가권. 미리 빼놓으세요. 미리 빼놔요. 미리 빼놓으세요. 확인해야 돼요.
김채희, 김신, 김채희, 김신, 김채희, 김신, 이승원, 김강재, 이승원,
자, 삼십이 강입니다. 삼십이 강.
참고로 혹시 루키를 하고 아마 조금 걸릴 예정이라 이 강전과 주니어 십육 강전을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제가 공격 실수를 한번 하면서 삼십이 강에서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그... 잘했어, 준지야, 잘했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다음 메카드 대회에서 신청을 했습니다.
저기 아마 끝에 있었을걸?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